안녕하세요. 허상밥상입니다. 시월 말부터는 감이 참 많이 나와요. 지인이 보내준 대봉감, 대봉감이 익혀서 먹어야 되잖아요. 빨리 익히는 법, 빨리 숙성하는 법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월 말부터 십일월 초에는 대봉감이 아주 많이 이렇게 산지에서 나오거든요. 근데 이렇게 예쁜 대봉감을 어떻게 하면 빨리 맛있게 익힘을 하는지 대봉감 만들기 해보는데요. 제가 사실은 대봉감 한 상자를 구입을 했는데 베란다에 놔뒀더니 제 익힘 방법으로 놔뒀더니 다 익어버렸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다시 땡땡한 대봉감을 다시 구입을 했답니다. 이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요. 제가 대봉감을 이렇게 다섯 개를 다시 또 구입을 했는데요. 이거 빨리 익히는 법은 이런 소쿠리에, 소쿠리나 상자에, 사과 상자 같은 데에 보관을 하시면 되는데요. 이렇게 종이를 하나 깔아주세요. 깔아주시고 대봉감을 이렇게 놓아주세요. 가운데에 사과를 하나, 그러니까 다 이렇게 띄엄띄엄 붙지 않게 여기 공간이 있어야 돼요. 여기 사과에서 나오는 에틸렌 가스가 여기 감에 다 전달이 돼서 빨리 숙성을 해주고 이 대봉감이 맛있게 익어지게 하거든요. 요렇게 해서 바로 넣는 게 아니고 저는 이 소쿠리 뚜껑을 이렇게 닫습니다. 이렇게 닫아서 시원한 뒷베란다에 놓으면 다 익어집니다. 제가 한 상자를 갖다가 이 소쿠리에 넣고 했더니 다 익어버렸어요. 그래서 제가 사진을 못 담아서 다시 이렇게 제가 사진, 영상을 담게 되었습니다. 감, 이렇게 대봉감을 드실 때 또 주의해야 할 식, 음식이 있는데요. 차가운 음식, 차가운 음식을 드시면 소화가 잘 안 된다 하니까 참작을 하셔서 소화가 잘 되도록 이렇게 따뜻한 음식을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항상 이 사과 하나를 이 가운데에 띄엄띄엄 이렇게 놔서 놓으셔서 이렇게 보관을 하시면 잘 이렇게 숙성이 잘 된답니다.
이렇게 땡땡한 대봉감을 이렇게 홍시로, 대봉감 홍시로 만드는 법을 리뷰를 하였습니다. 항상 이렇게 간격은 띄워 놓으시고, 저는 상자보다는 이렇게 사쿠, 소쿠리에 넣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공기도 통하고 더 이렇게 잘 숙성이 되는 것 같아요. 해마다 저희 집은 이 소쿠리에 넣어놓고 이렇게 숙성을 합니다. 올 가을에도 영양이 좋은 대봉감으로 아이들 간식으로 어른들 간식으로 참 좋은 듯 합니다. 제가 한 상자를 구입을 해서 사계, 사과를 이렇게 두 개 정도 일 단으로 되어 있는 그 대봉감을 구입을 해서 사과를 두 개 정도 이렇게 넣어놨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잘 익었거든요. 대봉감 먹는 법 한번 보실까요? 대봉감은 커서 사실 한 개 드시면 든든하시죠? 이렇게 껍질을 벗겨주세요. 너무 홍시가 잘 돼서 제가 한번 한 수저 떠보겠습니다. 요렇게, 요렇게 잘 익었어요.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너무 달달하고 맛이 있어요. 진짜 맛이 있습니다. 껍질만 벗겨서 이렇게 드시면 하나만 드셔도 아주 간식으로 영양도 좋고 너무 좋습니다. 허상밥상 좋아요, 구독, 알림 부탁드립니다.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